어린이 예절교육, 사립, 공립 어디가 잘하나? 교육의 격차가 인생의 격차를 만든다. 좋은 교육이 아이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요즘 현실. 사립보다 공립이 더 좋은 교육을 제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일까요? 사립기관은 비용 부담 때문에 전문 강사를 부르기 어렵습니다. 전문성 없는 내부 교사들이 예절 다도 교육을 흉내내는 수업을 하기도 합니다. 반면 공립기관은 전문 강사를 직접 초빙해 체계적이고 깊이 있는 교육을 합니다. 사립기관은 한 번만 전문가를 초빙하고 그 다음은 흉내내는 교육. 정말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좋은 교육을 받은 아이와 그렇지 못한 아이의 격차는 시간이 갈수록 더 크게 벌어집니다. 교육은 미래를 바꾸는 기회입니다. 진짜 교육은 진짜 전문가에게 배울 때 시작됩니다.